단순한 교통사고의 식별에서 이제는 화면 구석구석까지 분간할 수 있는 고화질의 HD 해상도 블랙박스가 대세로 자리 잡았습니다. 오늘 리뷰를 통해 살펴볼 아몬 SIV H7도 이 HD 해상도를 지원하는 블랙박스인데요. 어떤 제품인지 올댓 리뷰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제품의 외관을 살펴보면 깔끔하고 심플한데요. 크기도 작기 때문에 룸미러에 완전하게 가려 운전 시야는 방해되지 않는 수준입니다. 전면에는 140도 화각에 120만 화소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거치대는 360도 회전이 가능하게 되어 있는데요. 차량 내부도 쉽게 촬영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측면을 살펴보면 전원 연결 단자, AV 출력 단자, 그리고 micro SD 슬롯 단자가 자리 잡고 있는데요. micro SD는 최대 16GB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뒷면에는 수동 녹화 버튼과 음성 녹음 버튼이 있는데요. 이 수동 녹화는 운전자가 필요할 때 임의로 녹화를 할 수 있습니다. 하단의 주차 녹화 버튼은 주차 중인 차량 감시를 위해 사용할 수 있는데요. 단 주차 모드에서는 장시간 녹화를 위해 VGA 해상도에 5프레임으로 녹화가 되며 차량의 배터리 방전을 위해 따로 방전 방지 케이블을 필요로 합니다. 물론 전원이 들어오거나 시동을 걸면 제품의 부팅과 함께 운전 종료까지 HD 해상도의 일반 영상은 기본으로 저장이 됩니다. 또한 이벤트 녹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사고 순간, 급제동 등등 차량에 일정 수준의 충격이 가해질 경우 영상이 별도 폴더에 저장됩니다. 블랙박스에서 화질의 중요성은 두말하면 잔소리겠죠? 주광에서의 화질은 주변 환경과 사고 날 만한 거리의 차량 번호판을 식별하기에는 만족할 만한 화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든 블랙박스의 제품이 그러하듯 야간에서의 화질은 낮보다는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크게 만족할 만한 수준은 아니지만 근접 차량의 번호판 식별에는 큰 무리가 없었습니다. H7은 SIV 매니저란 전용 뷰어를 통해 주행 영상을 쉽게 확인할 수 있는데요. G센서의 변동을 그래프로 쉽게 확인할 수 있고 재생 속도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GPS를 내장한 만큼 활용도도 넓은데요. 구글맵과 연동해 지도상의 궤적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트래커 기능을 지원하는데요. 총 운행거리, 운행시간, 평균, 최고속도 등 운행 정보를 운전자가 보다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몬 SIV H7 블랙박스를 살펴봤는데요. 타사 HD 제품에 비해 영상 품질은 거칠고 투박한 느낌이 있지만 10만 원 중반대라는 저렴한 가격과 GPS를 탑재해 트래킹 기능을 제공한다는 점은 SIV H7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블랙박스 전문 업체인 아몬의 지속적인 펌웨어 업데이트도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럼 올딘 리뷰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뵐게요.